나 목소리 들리면 되겠습니다. 네, 목소리 들리지 말고 들리지 마세요. 오늘은 일단 불, 아니, 말하는 게 아니야. 네, 아무튼 브롤스타즈 할 겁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해주세요. 아, 그리고 님들 저 이상한 게 이게 안 돼. 이게 너무 안 돼요. 요즘 이천 개까지 모아나 본데 그냥 한번 해볼. 트로피 숫자 갖고, 아니 숫자 갖고 예, 합시다. 어쨌든 오늘 그냥 조용히 하고 게임하겠습니다. 아, 제 하이퍼스킬 지금 말하니까. 오케이. 오케이, 콜트 죽여봅시다. 저희 전쟁 끝나고 쟤 죽여주고. 오! 나 때문에 지금 몇 명이 죽는 거지? 와싸! 일 등! 우와! 미쳤다. 오! 아니, 왜 부인이 나오냐? 아, 이것도 핵이야. 아, 비피 나왔어. 아, 진짜 짜증나네. 나 얼마나. 아, 저거, 맞네, 이거. 아니, 아무튼 모르겠는데. 아, 이거 빨리. 이것도 빨리 후딱하고. 이것도 후딱하고. 이거 나오면 좋겠고. 이거 진짜 좋겠다. 일단 저는 다이너마트를 얻고 다이너마트를 써본 적이 없거든요. 다이너마트 써보겠습니다. <coughs> 네. 음. 이게 강할까요? 얘는 진짜 다 전이한테 아, 아, 되게 되게 약하네 생각보다. 난 좋을 줄 알았는데 켄지가 좋던데. 아, 근데 이건 당연하고. 야, 빨리 죽여 죽여. 야, 제발. 아이씨, 너 뭐 하는 거야, 그치? 아이씨. 야, 뭐 하는 애야 너는 도대체. 미사일 여기 왜 손이 이해해서. 야, 비다 비다. 나보다 약한 애다.
진짜 웃기다. 아니 왜 폭발할 수 있는 걸 왜 이렇게 귀엽지? 폭발할 수 있는 거? 야, 쟤를 빨리 죽여버려. 이제 부활하기 전에. 그렇지.
삼일칠구 오사삼
아싸.
어, 네.
안 돼! 안 돼! 안 돼! 이건 아니야! 이건 아니야! 아, 안 돼! 안 돼! 아, 씨. 이거 아니야. 나 다시 돌아갈래. 네, 고막 주의야.
삼사팔구랑 아까 삼일일 빼봐.
죽였냐고.
오사팔구에서
야! 너, 너, 넌 저기 아닌데, 너, 아니, 얘 핵쟁이 아니야?
오사사 팔구일
쟤를 죽였는데. 아, 뭐 하는 거야?
삼일일
팀은 뭐 하는 거야?
사삼팔.
자, 다이너마트를 지금 선물해줄 거예요. 나 이제 다시 실수 안 해. 와.
아, 이거 따로 사면 사칠사이팔이다.
근데 저 충전 좀 할게요.
끼는 게 낫네. 그치? 끼는 게 나은 거잖아.
자. 와.
그래, 끼는 게 낫지. 그냥 한꺼번에 계산해.
우와, 신화, 신화.
한꺼번에 하겠다는 거지. 사삼, 어, 한꺼번에 했으면
야! 와! 우와. 우와. 숫자 드롭이 많이 나온다. 와, 이거 뭔? 와.
아홉 시 마사지 정확히 맞지?
와. 이거지. 우와. 잔뜩 퍼주네?
맞잖아.
야, 나 채워둔 거 어딨어? 나 써본 거 어딨어? 나 안 써본 게 뭐 어딨어? 그래, 나 모티스 안 써봤어. 모티스! <coughs> 오늘도 열리하는 제 목소리입니다. 아! 충전기를 안 했는데 내가 어떡해. 아, 짱구의 언니는 똑같네. 야야, 쟤 죽여, 쟤 죽여. 야, 모티스 강하다, 생각보다. 야야야. 어? 약하다.
야, 야, 너 지금 뭐야? 너 그 맥시인가 머시기, 맥시, 아니, 맥시가 아닌가? 아, 물, 로봇, 로보트 뭐. 아! 쟤 빨리 죽였어야 했는데. 이거 내 거야! 먼저 잡은 사람이 인정. 야, 쟤 죽여버려. 야, 비 아주 죽여버려. 야, 비 어디 갔어? 야, 비 숨었잖아. 어떡해. 야, 야, 근데, 아, 팬이었구나. 아니, 얘 변신한 거야? 변, 아니, 분명히 비였는데? 아이씨. 아이씨. 야, 니들 왜 이렇게 뭉쳐와? 아니, 내가 이러면, 아니, 엇가잖아, 이건. 야, 쟤 빨리 죽여버려. 그렇지. 이러면 이제 잔뜩 퍼주란데? 아, 잔뜩 퍼주진 않네. 그래서 퍼줄 줄 알았는데, 이거. What? 와, 잔뜩 퍼주네, 이걸? 와, 씨. 근데 이거 브롤스타즈가 아니면 이거 삭제할 텐데. 오늘 빨리 해봐야겠다. <coughs> 네, 그럼 이제부터 목이 아파서 말 안 할 겁니다. 네, 저 말, 말 안 할 거예요. 아, 이렇게 노래 나온다. 말 안 하기 한다.
그럼 여기에서
어, 뭐야, 왜 이렇게 빼지? 어, 어, 어! 맥스 죽여. 어? 맥스 죽여. 벌써 구 분이야? 오, 퍼졌다. 퍼졌다.
오, 오백 개!
이번 주 오만 원 올렸거든.
아, 조금만 더.
아까 사만 원 맞아.
<coughs> 한 번만 더.
따로
미친 차이? 오! 오! 콜레트, 콜레트!
사칠사이팔 언니가 이거 신축해서 만 원짜리야.
콜레트 내 드림인데 얼마나 강할까? 죽여! 캐릭터를 죽여버려야겠다. 아씨, 볼 생각보다 강하네?
만 원이 여섯 만 원짜리 되는지 지금 모르겠어.
와, 크오보다 나아, 이거. 어, 안 돼. 저거 먹었어야 했는데.
지금 하는 되는 금액이 아니야? 뭐 다른 거 아까 뭐 있는 거야?
저거 먹는 사람 나한테 죽는다.
아니 만 원은 못 썼지. 왜냐면 아까 거기서
내 거 어디 갔냐. 야, 쟤 죽여!
그치?
야, 쟤 죽여버려, 엘붕이. 엘붕이 죽여버리고.
너 십일월 말까지 만 원, 오십만 원 이상 만 원, 어.
잠깐만, 콜레트 어딨어? 콜레트 내가 죽여줄게, 오케이? 야, 콜레트! 야, 콜레트 죽여! 야, 씨, 뭐하는? 아, 아, 아! 씨, 독금 들어갈 뻔했네. 야, 쟤 빨리 죽여버려. 뭐하는? 야, 너 뭐? 야! 야! 우리가 이겨놓고 네가 하냐, 에이씨. 아, 갑자기 기분이 안 좋네.
카드로
아, 일, 일 엑스피를 말로 했다고?
앞으로 사천백 원 넣었어.
아, 안 돼.
근데 얼마 나온다고?
엑스피.
근데 이게
아, 진짜 아깝다.
안 돼? 아니, 그러니까 결제는 했는데
그럼 여기서 나온다면 네온 하겠습니다. 네온 체험해볼까?
언니랑 나랑
<coughs> 근데 네온 되게 진짜 더러워요. 아니, 어떻게 사탕을 먹고 안 치우죠?
가족 카드로 이용하는
진짜 이상하죠. 예, 봐봐요. 이 지금 사탕을 먹고 있는데 아, 여기서는 그 모션이 안 나오네.
너 이거 신청했어?
얘 진짜 빨라요.
신청해야지.
얘 진짜 뛰어가자.
어, 신청했는데 나는 언니랑 나랑 명의를 달라고 했었다.
진짜 강하네? 아, 뭐야. 약하네, 이거.
근데
나 나갈래.
아, 뭐 캔슬했지.
켄지로 다시 해보자. 켄지가? 어. 업그레이드 하면 무슨 일 생기나? 어. 오. 잠깐만, 잠깐만. 나 갖고 싶은 놈. 일. 어? 어? 치킨 합니다.
일단 결제는 다 했어.
음.
과일 사무라이? 얘 못 질 것 같아. 과일 사무라이. 지금 장착. 과일 사무라이. 어, 나 약 먹어야 돼? 아, 잠깐만요. 근데 저 약, 약 먹으면서 할게요. <coughs> 아.
이번 달 해지까지는 그래도 그 카드 할인받은 금액으로 계산이 언제?
짜서 먹어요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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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그럼 이거 카드 아, 돈 나갈 때, 이제.
바꾸면 안 돼?
돈 나갈 때 한다는 거잖아. 일단 지금은 승인도 안 할 거잖아, 어차피. 내일 오후나 돼서 하니까. 결제할 때 한번 보라고.
여기, 여기, 여기. 이번 달 해지까지는 그래도 그 카드 할인 받은 금액
뭐.
어차피 내게 안 돼도 어차피 여기 넘어서 안 되는 거야.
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안 되면 그냥 내 카드로 카드만
아, 얘 죽었어? 아이씨.
다시, 어,
바꾸고
아니, 나 면역이 안 돼.
그 금액이 바뀌나?
아.
금액이 바뀔 수가 있지. 만약에 십이억이면.
바뀔 수도 있지.
니 때문이야!
내일 돼서 알 수 있다고? 그게?
아니, 몰라. 그냥 안 써있어.
물 먹어, 물.
얘 죽었는데?
왜냐면 여기 지금까지 받은 혜택이 영 원으로 돼 있거든.
어떡해?
어디에? 그냥? 여기. 아직은 안 바뀌었어.
어. 와, 신기하다. 아, 비는 아닌 것 같아.
왜, 왜 들어가서 봤을까?
어, 아까 계산한 거 얼마까지 나온다 그랬지?
아, 몰라.
자, 아무튼 여기까지 할게요.
계속 십오 퍼센트 할인하라고.
빠이빠이.